소프트뱅크가 24% 지분을 들고 있는 야놀자는 7월 미국에서 10조 상장을 준비 중에 있으며 금감원은 내년 3월까지 공매도 전산 시스템을 구축하겠다고 발표하였습니다. 이번 주 수요일부터 금요일까지는 중요한 미국 지표가 연달아 있어 일부 자금은 현금화로 피해 있어 보시는 건 어떨까요? 2024년 6월 10일 월요일 누워먹는 세계 경제 소식 5개 시작합니다. 공포 탐욕지수 미국 증시는 45로 유지, 코인은 71로 하락. 1. 미국 원전 세액공제에 50년까지 원전 건설 3배 늘린다. 제니퍼 그랜홈 에너지부 장관은 보글 원전 4호기를 찾아 미국이 2050년까지 넷 제로를 달성하려면 원전 설비 용량을 최소한 3배로 늘려야 한다고 말하였습니다. 2050년까지 200기가와트의 원전 용량을 추가해야 한다는 것으로 그랜홈 장관은 이제 2기가와트인 보글 3호기와 4호기를 확보했으니 198기가와트를 더 추가하면 된다고 말하였는데 문제는 이 원전도 원래 계획한 일정보다도 7년 늦게 완공됐으며 예산도 약 27조 5천억 원을 초과하는 등 원전 건설이 쉽지만은 않다는 걸 보여주고 있는데 미국은 세액공제까지 법안을 수정하며 원전 건설을 하지 않는 흐름을 돌리기 위해 노력하고 있다고 전하였습니다. 2. 방산주, 주춤할 때가 매수기회. 지난 1, 4분기 무서운 상승세를 보이던 방산주가 2, 4분기 들어 주춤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일시적 수출 물량 감소와 수주 지연으로 1, 4분기 실적이 기대치에 미치지 못한 게 큰 것인데 최근 유럽 등지에서 국내 방산기업에 대한 견제가 심해지며 자국 방산 무기 구입을 지원하고 있는 점도 주가에 부정적 작용이 있었다고 설명하였습니다. 다만 증권가는 수주잔고 확대에 따른 실적 성장세가 기대되고 루마니아, 폴란드 등 여전히 기업별로 기대하는 수주가 남아있다는 분석과 하반기에는 국내 방산기업들의 미국 시장 진출 모멘텀도 더해질 것이기에 주가 조정은 매수 기회라고도 조언한다 전하였습니다. 한화에어로스페이스든 LIG넥스원이든 풍산이든 관심이 있으시다면 잘 분석하셔서 저렴할 때 모아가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3. 대세는 창문형 에어컨. 고물가로 일반 에어컨보다 가격과 전기료가 저렴한 창문형 에어컨이 냉방가전의 대세로 떠오르고 있다 전하였습니다. 1인 가구가 증가하며 소형가전 선호도가 높아진 점, 방마다 냉방가전을 따로 설치하는 방방냉방 트렌드가 확산한 점 등도 판매량 성장에 영향을 끼친 것으로 해석되는데 국내 전체 에어컨 연간 출하량 약 250만 대 중 창문형 에어컨은 2019년 4만 대에서 2023년 70만 대를 넘어서며 30% 가까운 비중을 차지할 정도로 성장하였는데 업계 관계자는 창문형 에어컨 초기 모델은 실외기 기능이 본체에 포함돼 큰 소음이 발생하는 경우가 많았지만 최근 나오는 신제품은 소음 문제를 대부분 해결했고 냉방 성능도 개선했다면서 과거엔 여관, 모텔에서 사용하는 에어컨이라는 인식이 강했지만 요즘엔 가격이 저렴하고 설치와 유지관리가 편하다는 점에서 가정 내 수요가 높다고 전하였습니다. 창문형 에어컨의 시장 점유율 60에서 70%를 차지하는 파세코는 주가가 일시적으로 뛰었고 귀뚜라미와 쿠쿠도 해당 산업에 진출했다고 전하였습니다. 4. 고령층 3명 중 1명은 보험사 대출에 의존. 최근 10년간 60대 이상 고령층의 보험사 대출이 급증세로 나타났습니다. 돈을 빌린 3명 중 1명이 고령층으로 이들 연령대의 급격한 소득 공백과 생계 유지의 어려움이 고스란히 반영된 결과라고 풀이된다 설명하였는데 자영업자인 고령층의 보험사 대출 비중은 40.4%에 달했으며 고령층 연체율은 지난 10년간 연평균 0.5%로 전 연령대에서 가장 높았으며 이는 자산이 부동산 등 실물자산에 편중되면서 현금 등 상환 능력이 줄어든 게 주 이유로 풀이된다 전하였습니다.
고령층으로 갈수록 급격한 소득의 감소와 쉽게 접근 가능한 보험사 담보대출의 증가 및 연체율의 증가는 이후 고령층들의 건강 대비 및 재정관리에 타격으로 올 것이기에 이런 흐름은 리스크 관리가 시급하다고 설명하였습니다. 5. 한국 622조 원 반도체 공장, 당장 27년부터 돌릴 전기 대비도 없다. 이대로면 622조 원을 투입해 경기 평택 화성용인 이천 등에 조성하는 세계 최대 규모 반도체 클러스터가 공장을 다 지어놓고도 전기가 없어 돌리지 못하는 상황이 올 수 있다는 경고가 나오고 있다 전하였습니다. 수도권에 지어지는 각종 최첨단 설비 덕분에 38년이면 신형원전 15기가 필요할 정도로 대규모 전기를 동해안과 호남에서 받아와야 하지만 송전선로는 구체적인 건설 계획조차 확정되지 않은 것인데 정부는 계획대로 송배전망 건설이 마무리되면 문제없다고 되풀이하고 있지만 지금도 전력망 건설이 차일피일 미뤄지는 상황에서 지나치게 장밋빛 전망이라는 비판이 제기되고 있다 전하였습니다. 2047년까지 반도체 공장 16개가 신설되는 경기 남부엔 10개 공장만 지어져도 현재 수도권 전체 전력 수요의 4분의 1만큼이 늘어나야 하며 27년까지 지어지는 공장 5개는 원전 3, 4기 규모의 전력이 필요하지만 이미 동해안 신가평 선로는 준공 시점을 5년 넘기며 2026년에도 가동이 불투명하다는 것을 감안하면 수도권 전력 대란은 눈앞에 닥쳤다는 지적도 나오고 있다 설명하였는데 막상 닥치면 급히 움직일지 기술의 진보로 전력 절감이 증가할지 마음의 준비는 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오늘의 한 줄. 소프트뱅크가 24% 지분을 들고 있는 야놀자는 7월 미국에서 10조 상장을 준비 중에 있으며 금감원은 내년 3월까지 공매도 전산 시스템을 구축하겠다고 발표하였습니다. 미국의 1년 세입은 약 6,900조 원으로 그중 15%인 1,000조 원이 국채이자로만 소모되고 있는 중이며 총 4.7경 원 정도의 미국 부채는 100일에 1,300조 원씩 증가하는 중에 있는데 25% 정도인 외국인을 제외하면 미연준과 미연기금, 미국 개인들이 대부분의 채권을 소화해내고 있다고 합니다. 이번 주 수요일부터 금요일까지는 중요한 미국 지표가 연달아 있어 일부 자금은 현금화로 피해 있어 보시는 건 어떨까요? 매일 누워먹는 경제 소식을 듣고 싶으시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